네, 강프로입니다. 자, 한미반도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십이 평을 어저께 깼죠. 그리고 오늘도 장중에는 한 사 퍼센트 정도 빠지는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자, 근데 지난주에 미국에서 대선 토론을 했고요. 그리고 대선 토론 이후에 미국의 금리가 올라갔습니다. 기준금리가 아니라 채권금리가 올라갔고, 그러면서 그동안 강했었던 성장 섹터에 있었던 종목군들, 특히나 반도체 종목군들의 뭔가 좀 악재스러운 얘기들이 계속 됐었는데, 그리고 나서 한국 시장에도 영향을 줬습니다. 근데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건 괜찮다고 이야기를 드렸었고, 그리고 오늘 저가를 찍고 어느 정도 반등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반등하는 과정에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보면, 그쵸, 하이닉스의 반등이 나오면서 여기 한미반도체의 반등도 같이 나왔다는 점, 이게 중요합니다. 즉 앞단에서 반등이 나오는 상황이 있어야 주식시장에서, 그쵸, 시세를 낼 수 있는 조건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서 떨어지면 뭐가 나오죠? 육십이 평에 대한 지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평선은 가만히 있어도 그동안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평선에 대한 기울기가 가파르게 뜰 수밖에 없고 이격도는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이런 과정에서 내가 어느 종목군들을 해야 되는지는 명확한 겁니다. 만약에 이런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반도체 종목군들 중에서 올해 초부터 작년 말일 겁니다. 리노공업을 엄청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매도 일월 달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많이 한 종목군 중에 하나인데, 지금 여기 보면 먼저 떨어졌죠. 안 합니다. 그러면. 근데 한미반도체는, 그리고 지금까지 강세를 보이고 있는 반도체 종목군들 중에서 선별돼 있는 그런 종목군들은요, 철저하게 추적해서 다시 매매 관점을 체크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자, 이게 무슨 이야기가 되냐? 주식시장은요, 철저하게 가격 위주로 시세가 형성된다는 점을 알아야 되고, 떨어지는 종목군들은요, 힘을 다한 겁니다. 즉 추세가 유지되지 않고 있다는 건 자금이 빠져나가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한미반도체처럼 추세가 유지되는 종목 위주로 우리가 봐야 되고, 맨 앞단에 있는, 예를 들어서 한국 기준에서는 여기 하이닉스와 같은 종목군들, 그리고 하이닉스가 시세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엔비디아 같은 종목군들이 꾸준하게 시세를 유지를 해야 된다는 게 중요하고요. 그 내용에 맞춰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본다면 내가 계속해서 가격을 추적해야 되는 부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매매하는 과정에서 보면 덕산테코피아 같은 거 저 손절했습니다. 오늘 좀 많이 했거든요. 근데 손절을 하더라도 어디서 한다? 고가에서 한다. 즉 확인하고 한다. 뭐 오늘 뭐 꽤 많이 손절을 했습니다. 근데 과거에도 뭐 삼십칠 퍼센트 수익, 칠 퍼센트 수익, 그리고 칠 퍼센트 손절 이런 정도의 상황은 지속적으로 있어 왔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싸게 살라고 노력하면서 장기 보유하는 상황만 만들지 않는다면 언제든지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반도체 기준에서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서 뭐 디아이나 그런 종목들입니다. 자, 보시면 어때요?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그쵸? 매도하고 나서 쭉 빠지죠. 오늘까지 어, 또 빠지고 있는데, 한미반도체가 약간 그 조정을 보이고, 그쵸? 약간 조금 휘청거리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니까 디아이 같은 종목들이 다 빠지잖아요. 근데 이걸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한미반도체가 가격을 버티고 있거나 가격을 확장시킬 수 있었을 때 하이닉스는 당연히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고, 여기에 맞춰서 변동성이 큰 쪽으로 우리가 매매를 꾸준히 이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결과를 봤을 때 어때요? 이십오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이 나고 뭐 십사 퍼센트도 나고요. 이십육, 이십이, 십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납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와이씨 같은 종목을 보더라도, 그쵸? 제가 매도를 하면서 오 퍼센트 손절을 했거든요. 근데 그 전에 뭐 팔 퍼센트 수익도 나고요, 십칠 퍼센트 수익도 나고요, 이십 퍼센트 수익도 나고, 이런 정도의 상황이 지속적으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근데 모든 종목군들이 다 올라가면서 매수를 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떤 종목군들을 하는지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지겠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자, 재룡전기가 여기 나오는데 유월 이십일일이죠. 재룡전기를 한번 보면 오늘도 제가 매수를 했습니다. 자, 근데 보세요. 뭐 지금 뭐 팔만 칠천칠백 원인데 제가 매매한 가격은 팔만 팔천이백 원입니다. 전에 칠월 일일 날 이틀 전이죠. 제가 여기 사 점 칠 퍼센트의 수익을 내고 다시 올라가는 구간이 확인하고 나서 다시 재매수를 들어간 겁니다. 자, 근데 이 구간에서 제가 이쪽 구간을 매매 안 했습니다. 이쪽에서는 뭘 했느냐? 재룡 산업을 했다. 자, 내용 보시면 오월 달에 몇 프로입니까? 삼십사 퍼센트. 이런 정도의 상황을 만들려면 나는 계속해서 가격에 대해서 추적을 해야 되고 어떤 종목을 해야 되는지, 즉 올라가는 종목을 왜 해야 되는지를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제가 다 공개를 한 겁니다. 여기에 맞춰서 우리가 한미반도체를 보면 명확하게 볼 수 있는 내용이 딱 한 가지가 있죠. 가격이 올라왔다는 것. 그렇죠? 올라오는 건 뭐예요? 돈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 돈이 들어오고 있는 건 뭐예요? 앞으로 좋을 부분이 있다는 것. 이런 상황을 만드는 대형주는 어디예요? 하이닉스. 하이닉스 지금 이십이 평의 지지가 나오고 있죠. 여기서 이십이 평을 만났기 때문에 약간의 횡보하는 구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봤을 때 한미반도체는 이십이 평을 이탈해서 지금 육십이 평까지 대략 한 구 퍼센트 정도의 이격도가 있는 그런 상황이고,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이십이 평을 아직 이탈하지 않은 상황이죠. 상대적으로 하이닉스가 더 강하다. 그러면 한미반도체가 하이닉스보다 저평가돼 있다. 근데 우리는 변동성을 극대화시켜야 되는 개인 투자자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한미반도체에 반등하는 상황을 만들어서, 그쵸? 그런 상황을 체크를 하고 확인을 하면서 다른 종목군들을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보여드렸었던 내용이 디아이나 와이씨 같은 그런 종목들이에요. 그런 것들 말고 뭐 자람 테크놀로지나 그런 종목들 보면 어때요? 매수, 매도 칠십오 퍼센트 모두 다 싸게 사지 않았죠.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매수를 하고 딱 삼 일 걸렸습니다. 이런 수익의 폭은 시장이 결정합니다. 하지만 내가 어느 종목군을 매수하고 어느 종목군을 공략하는 건 내가 결정하는 거고, 내가 결정하는 근거는 시장이 좋을 때만 매매해야지 이런 게 아니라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매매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내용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즉 한미 반도체의 이론적인 부분입니다. 단기 보유 전략, 그쵸? 매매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해서 제가 어떤 식으로, 그쵸? 실시간 타점을 잡는지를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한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거고, 이 내용에 맞춰서, 그쵸? 어떤 식으로 우리가 타점을 잡고 가격대를 봐야 되는지, 그쵸? 뭐 이런 종목군들입니다. 그런 부분을 가격 분류 방법, 그리고 어떤 식으로 내가 판단을 해야 되는지를 제가 가장 쉽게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는 부분이 있죠. 항상 매매하는 과정에서 돌파하는 구간을 공략하자는 겁니다. 돌파하는 구간을 공략했을 때 뉴스가 나오는 것보다, 어떤 호재가 나오는 것보다 더 빠르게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거고요. 최저점에 대한 생각보다 보유기간을 줄이려는 노력이 주식 투자에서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강조를 드리는 부분도 가격을 보자. 그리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은 가격 외적인 부분은 없다고 이야기를 누차 드리고 있죠. 자, 이 계좌는 실제 제 계좌입니다. 오일공팔 이이이구. 제 계좌에서 실제로 이런 종목이 내가 얘기했는데 올랐어요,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제 계좌에서 매매한 내용을 모두 다 인증을 함으로써 어떤 식으로 매매가 진행되는지 그 부분을 확인시켜 드리기 위함이고, 중요한 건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자, 일월 달부터 오월 달까지 그 중에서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았을 때 어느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하겠습니다. 공통점을 한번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에이치엘비입니다. 자, 실제 여기 어, 매매 마크 내역 조회를 누르면 실제 제가 매매한 구간들이 나오고요. 문제는 여기 십이월 달에 나왔었던 신고가 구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월 달, 일월 달에 역시나 고가 돌파를 했고요. 그리고 이월 달부터 오만 칠천오백 원까지 상승하는 그런 부분이 발생을 했죠. 자, 그리고 삼월 달, 자, 역시나 반도체 종목군입니다. 일월과 이월 달에 반도체 시세가 준비하는 과정이 있었고, 그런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을 보인 자람 테크놀로지, 어떤 상승이 나왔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거죠. 자, 내용 보시면 삼월 달에도 매매를 한 디아이고요. 사월 달의 상황 같은 경우에는 삼월 달보다 큰 폭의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오월달, 자, 이 종목도요, 삼월달부터 공략이 진행됐지만 오월달에 적극적으로 매매를 한 결과 어느 시점부터 공략했고 언제부터 시세가 발생했는지 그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공통점을 반드시 찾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많은 공부를 하셔야 되고, 고가 돌파가 왜 나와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즉 싸게 사면 안 되는 이유, 그리고 뉴스보다 빠르게 사는 그런 부분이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실제 매매 내역을 토대로 인증을 한 겁니다. 자, 실제 매매 내역을 토대로 인증한 내용을 보면 공통점이 있는데 눈치 빠르신 분들은 다들 보셨을 것 같은데 모두 신고가 구간에서 공략이 되었다는 점. 나도 신고가 구간 그리고 고가 돌파하는 그 구간에 공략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 이 신호를 받아볼 수 있는지 그 내용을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합니다. 제 채널에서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여기 더보기를 누르시면 링크가 나오고요. 이 링크를 어떤 영상이라도 제가 다 달아놨으니까 이 부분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유튜브 구독자만의 이벤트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강프로의 타점 신호 받기 이렇게 내용이 있고요. 여기 밑에 내려보시면 성함, 연락처, 그리고 인증번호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건 구독자 인증을 받기 위한 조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성함은 본명이 아니라도 상관없지만 연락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문자를 드리고 어떻게 고가 돌파 구간을 공략해야 되는지 그 실시간 타점에 대한 부분을 연락처를 통해서 제가 보내드리기 때문에 연락처 기입하시고 인증번호 받고 눌러주시면 여기 인증을 할 수 있고요. 대략 한 십 초면 모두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밑에다가 매수매도 문자로 신호받기 클릭하시고요. 이 밑에 무료 신청하기 누르시면 제가 고가 돌파하는 구간에 종목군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